나에게 좀 맞는 베개를 고르는 꿀팁.
제일 중요한 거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꿀잠을 책임져 드립니다. 수면연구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수면에 대해서 보다 유익하고 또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각 분야의 전문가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연구소의 문을 열어주실 첫 번째 게스트분 모시겠습니다. 첫 번째 게스트는 수면공감의 조대원 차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수면공감의 조대원입니다. 저희는 사내에서 영어 이름을 쓰기 때문에 좀 어색하긴 한데요. 빈센트라고 하고요. 모두가 꿀잠 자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숙면을 위해서, 요즘 숙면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작은 행복을 드리고자 잠을 자는 것도 좋은 행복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숙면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주로 솜베개를 가장 많이 썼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뭐 라텍스, 메모리폼 다양한 소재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각 베개들마다의 특징이 좀 궁금해요. 먼저 솜베개부터 설명해 주실까요?
솜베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쓰죠. 어렸을 때 많이 쓰고 많이 빨아서 쓰고 막 그랬는데 가장 대중적인 소재기는 해요.
맞아요.
가장 그쵸.
익숙하죠. 음.
아무래도 쿠션감, 포근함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신 것 같은데 처음부터 음, 요즘에는 더 좋은 소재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솜베개는 솔직히 장점이 있다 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되게 애매한 소재고요.
네.
그냥 대중적이다 보니까 조금 수면에 많이 관심이 없으신 분들, 아무렇게나 자도 난 괜찮아 이러신 분들이 좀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다음은 구스 베개인데요. 구스 베개는 누웠을 때 좀 포근해서 좋아하는 소재이기도 한데 이게 또 호텔 침구류에도 많이 쓰인다고요?
네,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맞아요.
사각사각 하는 소리. 그리고 구스 자체가 어느 정도는 푹신함과 그리고 복원력도 조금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확실히 있고, 겨울에는 어느 정도 또 체온 유지도 해주고. 근데 여름엔 많이 사용 안 하시잖아요.
좀 더워져서 그런가요? 소재가?
네, 기온이 올라가면 이게 동물성 소재다 보니까 조금 이제 비릿하거나 이런 좀 기름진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 좀 많이들 활용하시고요. 여름에는 많이 사용 안 하세요.
그런 냄새들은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겠네요.
네, 숙명적인 부분이죠. 어쩔 수 없죠.
아. 그럼 다음은 메모리폼 소재예요. 이 메모리폼은 복원력이 뛰어나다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예, 메모리폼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제일 포인트로 두는 거는 푹신함이에요. 포근함. 메모리폼 소재 토퍼나 매트리스 같은 거 누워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몸을 빨아들이거든요.
어, 맞아요.
그런 쿠션감이 상당히 좋아서 많은 분들이 메모리폼 소재를 선호하시기는 해요. 라텍스랑 그래서 많이들 비교를 하세요. 근데 좀 많이 헷갈려 하세요. 이게 이건가?
맞아요.
저건가? 하고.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언뜻 봤을 때 구분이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처음에는 구분이 어려웠으니까요. 라텍스와 같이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메모리폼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질 때 여러 가지 화학 첨가물들이 이제 이루어져서 이제 만들어지는 소재고요. 라텍스 같은 경우에는 천연 고무에서 천연 성분을 채취를 해서 그 성분과 다른 성분들을 결합을 해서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소재 자체에서 차이가 있기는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라텍스 같은 경우에는 통통 튀는 이런 복원력이 일단은 베이스가 되어 있고, 메모리폼 같은 경우에는 포근하게 감싸주는 음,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선호를 하시는 소재이기는 합니다.
아, 네. 그리고 또 라텍스의 장점이 또 있다고 들었는데요.
뒤척임에 대한 흡수가 상당히 탁월해요. 메모리폼도 이제 체압을 흡수하거나 하는 능력이 있긴 하지만 복원에 있어서는 라텍스보다는 조금 떨어지거든요. 흔히들 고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무니까 아무래도 띠용띠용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라텍스 단점 중에 하나가 열에 좀 약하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관리가 조금은 까다롭다 이런 인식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열도 그렇고요. 수분에 매우 취약해요. 어, 수분에 매우 취약해서 주무시면서 땀 많이 흘리시잖아요.
어, 그쵸.
그런 땀들이 모여서 이제 라텍스를 경화라는 작용을 만들어요.
경화적.
원래 이제 쫀쫀한 건데 딱딱하게 굳으면서 이제 가루가 되거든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라텍스의 수명이 다 된 거죠.
그럼 교체를 좀 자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워낙 고가잖아요. 고가다 보니까 자주 교체를 권장드리지는 않고요. 타 브랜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희 브랜드는 이 년 정도를 교체 주기라고 말씀드리기는 합니다.
보통은 통 라텍스를 많이 봤는데 어, 이곳은 좀 조각 내서 쓰신다고 들었어요.
네.
이렇게 잘라서 조각을 내신 이유가 있을까요?
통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정형된 자세로 자다 보니까 이제 뒤척임이 많거나 좀 편하게 주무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좀 갇혀서 잔다?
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좀 답답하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브자리 수면환경연구소와 같이 이제 고민하고 연구하고 데이터 파악하고 하면서 느꼈던 게, 어, 세상에 좋은 소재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의 장점만 우리가 한번 빼다 써보자 라고 해서 이제 고민해서 만들었던 게 이 후레이크거든요.
네. 이걸 후레이크라고 부르나요?
네, 저희는 라텍스 후레이크라고 칭하기는 해요. 솜베개. 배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웠을 때 그 머리에 무게가 가해지면서 솜이 양옆으로 싹 퍼지잖아요.
네. 그쵸.
저희는 그런 솜의 이제 유동성 그런 거를 조금 많이 강조하려고 했고, 플러스 라텍스 소재의 복원력.
네.
그래서 그 두 개를 좀 장점을 합쳐보자 해서 만들었던 게, 그래서 라텍스를 조각내면 어떨까?
어...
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라텍스를 이렇게 조각내서 우유베개 제품에 오십만 개를 꽉꽉 채워 넣어서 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조각을 넣어서 만든 베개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오, 이 베개예요.
네.
헉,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베개가 커 보이는데요?
킹 사이즈 매트리스에 이 베개 두 개가 꽉 차게 들어가요.
아, 그리고 이게 이렇게 들어보면 생각보다 좀 무거운 것 같아요.
네, 이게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십만 개.
오십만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좀 무거워요. 무겁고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걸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뒤척이면서 주무시다가 베개가 막 일어나니까 저기 발밑에 가 있고, 네.
제 얘기예요. 저 항상 자고 일어나면 베개가 없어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베개 어딨지? 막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런 분들이 좋아하세요.
어. 일반적인 베개랑은 좀 다르네요. 왜 이렇게 구역이 나뉘어져 있을까요?
천 명 정도 되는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게 되었어요.
네.
이 나눈 취지 자체는 자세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할 수 있지만 뒤척임이 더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거였고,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동그랗게 높잖아요.
어...
이 부분이 이제 목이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아,
목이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경추가 C커브를 유지하게 되고요. 여기 만져보세요 한번.
이쪽이요? 네, 쏙 들어가네요.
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뒤통수 부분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아, 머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야 되니까.
네, 맞아요. 네, 사람 머리가 정말 들어가면 이거보다 더 포근하게 쏙 들어가게 되고요.
아, 그런데 경추는 잡아주고.
그렇죠. 그리고 옆에도 거의 이 라인이랑 비슷하게 지금 높이가 되어 있는데요.
어, 양옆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몰드형 베개들의 이제 특성을 조금 따와서 어느 정도 누워 주무실 때 자세가 정형될 수 있게, 정형될 수 있게 유지를 시키면서 옆으로 또 돌아 누우셨을 때는 여기 이제 옆부분이 이제 누워지잖아요.
네. 네. 네.
그랬을 때 이렇게 따라서 어깨 부분 라인이 잘 떨어질 수 있게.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장 낮은 부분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러게요. 얘가 가장 이렇게 낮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밀도 자체도 되게 낮아 보이잖아요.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밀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윗부분이다 보니까 후레이크를 많이 뺀 부분이고요. 간혹 이제 이쪽 부분으로 주무실 때 어, 너무 높아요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반대로 누워 주무시기를 권유드려요. 그럼 이쪽 부분은 거의 이제 손베개 같이 조금은 낮은 부분이 있다 보니까 대신에 여기서 한번 머리를 먹어주다 보니까 어느 정도 C커브가 유지되면서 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다시 정상적으로 다시 사용하시면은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확실한 경추 지지 그리고 뒤척임 많은 분들한테 정말 좋은 소재네요. 시장에는 정말 많은 소재 제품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선택지가 많으면 어떤 베개를 골라야 할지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나에게 좀 맞는 베개를 고르는 꿀팁이란 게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베개를 뱄을 때 어떤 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포근한 걸 원하냐? 아니면 난 자세가 바른 걸 원하냐? 아니면 난 빨아 쓰는 게 청결함을 원하냐? 뭐 이런 소재의 특성들이 다 있다 보니까 어떤 게 주안점인지가 먼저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자신의 수면 습관을 제일 먼저 파악하는 게 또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런 수면 습관을 고려해서 자신에게 맞는 베개를 뭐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일반인들은 뭐 자신의 수면 습관은 알겠지만 뭐 경추 높낮이 이런 것까지 파악하기는 어렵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베개를 골라야 할까요?
뭐 브랜드 홍보 같지만 예, 저희가 이제 삼성역 봉은사역 근처에 이제 저희 체험센터가 있어요.
네.
네, 저희 체험센터를 방문하시면은 경추의 높낮이도 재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떤 베개가 맞는지 이제 pillow sitter 분들이 이제 도와주세요. 그래서 컨설팅을 받고 마음에 드시는 베개를 고르시면은 정말 더 그 간격을 더 좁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확실히 나에게 맞는 베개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정말 긴 시간 많은 말씀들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수면연구소의 구독자분들 그리고 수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의 작은 바람인 모든 사람들이 작은 행복을 갖고 잠을 잘 수 있는 꿀잠 자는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는 계속 노력할 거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라텍스라는 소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저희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숙면을 위해서 알찬 소식들 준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긴 시간 고생해주신 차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